주방장 김우련입니다. 늘 그 이십 대처럼 사는 육십 대입니다. 아마 여기 참가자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갖고 제일 부담이 컸습니다. 에, 뭐 시간이 좀 주어진 것 같아서, 어, 제가 이번에 미디어 탐험대에 응모를 하면서 생각했던 이야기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삶은 때론 불행했고 때론 행복했습니다. 삶이 한낱 꿈에 불과하다지만 그럼에도 살아서 좋았습니다. 새벽에 쨍한 차가운 공기, 꽃이 피기 전 불어오는 달큰한 바람, 해질 무렵 우러나는 노래 냄새, 어느 하루 눈부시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 삶이 힘든 당신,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당신은 이 모든 것을 매일 누릴 준비가 됐습니다. 후회로 가득 찬 과거와 불안하기만 한 미래 때문에 오늘을 망치지 마세요. 오늘을 살아가세요. 눈이 부시게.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이였고 딸이었고 그리고 나였을, 누군가의 아빠였고 형이었고 친구였고 그리고 나였을 그대들에게 당신들이 꿈꾸는 하루하루가 눈부시기를. Forever you. Forever you! 네, 아까 말했듯이 육십을 살면서 아직도 스무 살, 예, 꿈 많은 소년처럼 살고 있습니다. 시를 품고 시인을 일하는 타이틀로 산다는 게 때로는 버겁고 내 생각보다 더 많은 짐을 남의 짐, 세상의 짐까지 지고 살아야 된다는 그런 숙명적인 숙명 앞에서, 어, 지금은 짜장면 배달통을 들고 사거리 반점에서 배달일에 충실하는, 충실하려고 하는데 욕만 먹고 있습니다. 매일 첫날 같아요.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오 년을 일했는데도, 어, 이거는 동화 속 세상에 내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밖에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욱 미안합니다. 어, 시인과 주방장이 왜 미디어 탐험대에 왔느냐.
실은, 어, 사실은 저희를 좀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온갖 채널에 소개됐고 많은 미디어에 소개가 돼서 사거리 반점 중국점 아시다시피 줄을 쓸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와요. 보다 이 무안을 찾는 분들에게 어떻게 하면 좀 더 홍, 어, 무안의 따뜻함 그리고 무안의 그런 어떤 농산물 이렇게 소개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에 미디어 탐험대에 참여하면서 깨우침을 하나 얻었어요. 어, 조두령이라는 어, 만화 애니메이션 감독 형님이 어, 자문을 구했더니 그러더라고요. 니네를 드러내고 싶은 거냐, 무안군을 홍보하고 싶은 거냐. 저는 그 좀 놀랐어요. 사실 이게 저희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아 많이 작용을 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것은 시인과 주방장보다 이 프로젝트에서는 무안군을 알리는, 어, 무안을 알리는 일에 좀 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어, 이 양, 무안이라는 캐릭터를 가지고 무안을 홍보하는 쪽에 어, 이 스토리 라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무안군의 관광자 명소를, 이거 뻔하긴 하죠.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만은 저희들의 B급 감성으로 이거를 한번 연출을 해보고자 어, 했습니다. 어, 무안군의 캐릭터는 아, 아까 그 저희가 이제 그 쇼츠 영상을 두 개를 찍었어요. 하나는 무안의 양파, 무안의 고구마, 무안의 낙지, 무안의 김, 무안의 무엇 무엇, 무 안에 다 있다. 그래서 무를 갈라서 무를 파고 무 속에다 양파와 고구마를 집어넣고 무를 열고 무 안에서 양파를 꺼내서 쇼츠를 찍었거든요. 예, 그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백로, 예, 두 번, 세 번째 무안의
아, 요거 예, 예, 전 거. 예. 여기가 무안이잖아요. 근데 그 무안과 무속 무안이 어, 저희가 아, 뭐래도 이렇게 좀 눈길을 끌 수 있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잠이 안 오더라고요. 실제적으로. 시간은 다가오는데.
나는 시인.
나는 청장.
우리는 시인과 주방장.
고구마 사세요. 양파 사세요. 무안에 고구마 양파 있습니다.
아저씨, 양파 팔아요?
예.
왜 무를 들고 양파를 팔아요?
무안에 고구마 양파 있어요. 참.
우와.
무안에
고구마, 양파, 고구마, 양파, 맛있어요.
무안에 무안에 맛있어요.
네, 이어서 하나 더.
나는 시인.
아니, 두 번째 거 많이 보여주세요. 네, 두 번째는 무안의 퀴즈예요. 무안을 빠른 시간 안에 무안의 상징들을 보여주는 거였습니다.
시인과 주방장.
서울에 가면 한강
그럼 무안에 가면 무안의 옛날 지명은, 두 번째 무안의 새는 황새. 네, 맞은 걸로 하겠습니다. 백로. 네, 두 번, 세 번째 무안의 꽃은 딩동댕. 어, 잘하시네요. 그 다음에 무안의 노래는
억울한 우리 어머니, 억울한 우리 어머니, 고구마 양파 고구마
어머니 잔잔잔잔. 무안의 고구마, 무안의 양파, 무안의 기.
양파 곱창
무안의 마스코트가 양파 모양으로 돼 있잖아요.
무안.
무안이, 네, 무안이 패밀리였습니다.
김경만의 셰프의 점수 육십 점. 시인과 주방장.
서울에 가면 한강
그럼 무안에 가면 무안의 옛날 지명은, 두 번째 무안의 새는 황새. 네, 맞은 걸로 하겠습니다. 백로. 네, 두 번, 세 번째 무안의 꽃은 네, 어, 이거는 이제 무안의 상징을 이렇게 좀 퀴즈로 하려는데 사실은 이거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려웠어요. 한 오 분 나오더라고요. 무안의 그 신문 십단만 가지고도 뭐 오 분 이상 나오기 때문에 어, 일 분 이내로 자르는 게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좀 어설플 수도 있는데, 제가 자꾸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퀄리티보다도 이제 이렇게 좀 그 충주시 영상이나 이런 걸 보면은 좀 엉뚱하고 좀 그런 좀 B급 감성이라는 말처럼 이제 그런 거를 조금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삼 분짜리 영상인데, 저도 이, 이 영상의 삼 분이라는 것도 생각하기 나름으로 긴 영상일 수도 있고 또 무안을 알리, 알리기 위해서는 너무 또 짧을 수도 있고 단편으로 보여준다는 게 그 한계성을 느꼈어요. 사실은 저는 여기서 뭐 무안 이, 이 스튜디오에서 무안 노래자랑 같은 거 우리들 이렇게 중년의 노래자랑이라든가 뭐 이렇게 다양한 이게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기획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에, 삼 분이라는 그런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거를 찾아서 일단은 이번에는 그 무한이가 엄마 찾아 삼만리처럼 무안을, 예, 이 이제 스토리는 그래요. 그 무안, 무안의 양파 무한이가 태풍에 쓸려간 엄마를 찾아서 무안 한 바퀴를 돌아서 이제 초의선사를 만나고 이제 초의선사가 이제 엄마를 찾아, 초의선사랑 엄마를 찾, 엄마를 찾아주는 게 이 스토리거든요. 예, 다음으로 넘겨봐 주세요. 예. 그래서 어, 무안군의 행사라든가 관광지, 먹거리 등을 무안이가 찾아다니면서 어, 만나게 되고 거기에서 일어난 소소한 이야기들로 엮어갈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로드 무비로 이제 계속 펼, 펼쳐질 거고요. 예, 무한이라는 캐릭터는 어, 양파 캐릭터, 예, 무안 사람들은 다 알아요. 근데 이게 무안 사람들 보자는 건 아니잖아요. 나름대로 어, 배포를 하자는 거기 때문에 무안의 무한이를 통해서 예, 보여주고자 하는 예, 그런 겁니다. 다음으로 넘겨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무안군 어, 양파밭 꼬마 양파 무한이가 어, 태풍에 떠내려간 엄마를 찾아서 어, 초의선사를 만나서 이제 초의선사랑 같이 다니면서 다섯 군데 이렇게 다니면서 한 거기서 국화를 얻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드래곤볼에 보면 이제 구슬을 찾아서 다니는 게 드래곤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국화를 다섯 개를 다 찾아내면 엄마를 만나게 된다, 이런 겁니다. 네, 넘겨주십시오. 그리고 여기서 이제는 어, 이 초의선사라든가 무한이는 저희가 이제 군 홍보과에다가 지금 요청을 해놨어요. 양파 그 마스코트 그 인형 있잖아요. 인형을 한번 우리가 이렇게 써 쓰는 것도 안에 들어있고, 어, 초의선사 같은 경우는 그 애니메이션으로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백만 원짜리 <laughs> 프로젝트에 너무 많은 것을 쓰고는 있지만은, 어, 정말 최선을 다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갯벌랜드라든가 통머리 해수욕장 이런 데를 돌아다니면서 국화를 얻어내는 게 미션입니다. 넘겨주십시오.
예, 그래서 뭐 이제 여러분들 제가 얘기한 걸 통해서 대충 이거 이제 스토리는 다 잡았는데 여기에서 지금 어, 마지막 반전 내지는 엉뚱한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요거는 그냥 제가 off the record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도 저 사람들이 뭘로 반전시킬까? 요거는 제가 궁금증을 줘야 되기 때문에 예, 예, 넘겨주시죠. 네, 예. 이게 여러분들 이게 그냥 그냥 사진 같은데 이게 고구마 왕자, 양파 공주의 컨셉이었어요. 셀프 홍보로서 예, 무안의 청정 지역의 이, 이 왕관이에요. 왕관 보이시죠? 그러니까 어, 양배추 왕관을 쓴 공주와 야, 고구마 왕자와 양파 공주가 나온 겁니다. 예. 그래서 나름대로는 무안에 살면서 예, 무안을 그래도 이, 이 땅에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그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어서 저런 사진이 나와서 이게 하, 있는 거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일 것 같은데, 예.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짧지만 그냥 개요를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요것이 어, 나름대로 이제는 이건 제가 말로써 지금 미리 막 너무 과대하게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거를 표현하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내는 일은 쉬운 일은 아닐 텐데 우리 서정환 멘토님도 있고 또 우리 TonyKim, 저 경만이 그리고 여럿이 이 아이디어를 모아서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여기 또 다섯 네 팀에 저희들 말고도 있는데 어 이 공유 스튜디오와 무안군 미디어 탐험대 우리가 일기가 될 것 같은데 어 일기로서 여러분들한테 어 저희들도 다 같이 열심히 하자고 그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